어! 오케이, 찾았어요. 하나. 그 다음 아이템 중에 뭐 고다마를 나타내는, 고다마가 나타난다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걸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한번 이게 쓰면 진짜 고다마가 나타나는지. 아이템 개수가 30% 회복된다. 요거를 한번 써봅시다. 스틸가루 형태 증가 세레브 좀 사무라이. 오, 머리카락이 있었구나. 사용해서 상단 자세에 그걸 배웁시다. 또 있네. 많이 있었구나. 화약구슬, 신수, 돌, 아니고 암리타, 와비스가 없는 가리카, 그건부, 사라고도 주의 적을 끌어들일 수 있다. 없네. 호마이제가 아니고 정화된 것도 아니고 아직 못 먹었나 보네요. 일단 뭐 스킬을 배워서 상단 자세, 비동적 잔심 이거를 필히 배워야겠네. 추로 저거 다리를 훌쳐서 다운시킨다. 가드 중에 중단 후방으로 받아 이거는 애매한데. 끌어당긴다. 저기 큰 격은 이쪽으로 해서 달려든다. 길게 누르기.
좋네. 오케이. 이제 잔심이 되니까 상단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져 버렸다. 도대체 찌 고다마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쪽인데 위에 아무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위에 아니면 없는 것 같아. 도저히 없는 것 같아. 이 위에 있을 텐데, 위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저번에도 이거를 찾았는데 못 찾았는데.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도대체 저기는 어디로 나오는 거지? 이쪽에서 저 돌아가는 길인가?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중간에 이게 신사가 있어야 되지 않나? 이 정도면? 신사가 있어야 되는데. 죽으면 언제 다시 일로 오지?
もうすぐ出口じゃ。これで。
레벨업을 한번 하고 갑시다. 올렸으니까 영역을 초계, 아이고, 아유, 왜 이래? 뭐야? 나 화살 어디 갔어? 144, 208, 등나물. 오케이, 명중입니다. 기력 데미지를 나중에 옵션질을 해가지고 기력 데미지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공격력이 똑같은데 같을 수가 없지. 이게 더 높죠. 추가타 데미지와 17%가 있고, 근데 어차피 애용도를 하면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데미지 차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추가타 데미지 17%를 하는 게, 일단 이걸로 갑시다. 강한 공격 데미지 이거 훨씬 낫겠다. 숫돌을 써서 한번 애용도를 한번 올려봅시다. 숫돌이 애용도를 올리는데 참 금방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이거지. 숫돌 어디 갔어? 있죠. 사용. 그러면 봅시다. 아까 237까지 올라가죠. 아까 사용했던 게 요거 20, 10, 10몇 정도 올라가는데, 강공격이 14% 올라가고 상단 자세 기력 소비가 감소되고 훨씬 좋네. 상단 위주로 공격을 할 거니까 이제.
これは一体。
どうしたことか。この惨状、早く殿に伝えねば。
젊은 사무라이의 머리카락이 또 나왔습니다. 이게 스킬이 이게 이제 올리다 보니까 너무 많이 남는데, 포탄 이거 올립시다. 화약구슬 와비장 올리는 차라리 요거를 올렸어야 됐는데, 이렇게 인술 요거는 클리어 해야 되고, 번개의 힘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기력 회복 속도 향상, 그렇게 들어갑니다. 획득금, 번개장, 금화부, 불장, 이거를 해야겠구나. 요걸 던지는 게 낫겠네. 아까 그 뭐죠? 공격력 올리는 것보다 요거를 올리는 게, 번개하면 얘네들이 움직임이 늘어지니까 이 정도 좀 남겨두고. 근데 그 고다마를 아직도 못 찾았는데 이거 한번 봐야겠다. 동영상 보고 한번 볼까요? 잠깐만. 아, 그렇게 떨어지는구나. 오케이, 알았네. 다시 돌아가야겠네. 그렇게 사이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길이 있었구나. 돌아가서 다시 고다마를 먹어야겠다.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그쪽은 이쪽으로 올라가야죠. 이쪽인가? 오케이. 오늘 왔으니까 온천에 물 한번 담그고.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됐네요. 자, 이 신사 없고 갑시다. 올라가기. 밑에 고다마 숨어있죠? 고다마 밑에 있습니다. 난 얘를 죽여야 그걸 켤 수 있기 때문에. 아하, 저걸 먼저 죽였었어야 했는데. 누구야? 너니? 이 자식이. 저쪽에 하나 있고.
위에 있나 고다마?
と暗えとこで生きてき たが、最後にお天道様が見てえな。
일단 저쪽에 고다마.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저쪽에도 있는데, 저 뒤에 있는 거지 이게? 좀 희한하네. 응? 이 밑에는 어떻게 떨어지지? 이것도 이쪽으로 떨어지나? 이렇게 찾았다. 레벨업을 할 수 있을까? 레벨업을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확 나갑시다. 폭납이 안돼. 액세서리를 팔아야지. 독부적 속성 공격 데미지, 행운, 아민타 게이지 가산량, 염주. 요게 이게 잘 안 들킴. 좋은 건 없네. 오케이. 영역 기랑을 한번 더 올립시다.
그 다음에 스킬이 나 스킬 3개가 있습니다. 기력 데미지가 증가한 대신에 공격력이 이러면 안되지. 도약하면 넛을 올려 벤다. 가드 중에 세모. 오, 배우자. 그러면 command skill이 봅시다. 파도기 백구 기습 상단일 때 뱀물기, 가드 중에 뱀물기 길게 누르기, 가드 중에 박쥐사냥, 가드 중에 질풍차기. 오케이. 영격 콤보에 이어 중단, 박쥐사냥, 질풍차기 똑같고. 오케이. 아까 이게 끌어당기는 거 가드 중에 올려치기, 그 다음에 요거. 오케이. 갑시다. 이게 근데 들어왔던 곳이구나. 자, 이쪽인가. 근데 아직도 여기하고 암석이 또 어디가 있지? 내려가서 암석을 먼저 깨야겠네. 오케이. 암석이 여기, 아, 여기하고 저 끝에 있구나. 오케이. 저기 먼저 깰까? 돌려놓고 갈까? 오케이. 돌려. 이제 끝에 있는 게 일단 차서 떨어뜨리고, 일단 깼고. 자, 오케이. 와, 피하려다가 말았네. 그래도 뭐 독광석은 다 깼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아, 뭐 이런 경우가. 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최대한 영서 아미타를 잃으면은 안 되는데, 잠깐 이왕 왔으니까 고다마도 몇 개 찾았고 효과가 영능력자 할 수 있겠구나. 오케이. 아직도 3개나 남았네. 아직도 3개나 남았어요. 오! 너 있었냐? 어. 아하. 해독제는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저쪽에 고다마 있구나. 일단 뭐 고다마 3개는 더 찾아야 되고 내려갑시다. 목이나 좀 좋은 게 나왔으면.
내려갈까요, 일단? 내려갑시다. 내려가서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많이 있네. 고다마가 위쪽에 있는 듯한데, 이쪽에 있는 고다마는 뭐 이 구석에 있나? 이 안에 있나 보구나. 그럼 일단 이놈부터 처리를 하고 갑시다. 오케이. 영수안의 양초, 마비 치유의 침. 아, 맞아.
すまねえ。俺はもう ダメみてえだ。
어? 여기 없나? 이 위에 있나 보나. 위에 있나 보구나. 이걸 어떻게 하지? 일단 올라가서. <laughs> 이거 아닌데. 아, 고다마 찾는 게 1이네. 오! 아, 왜 이래. 아, 진짜. 아니, 뭐 사냥은 뭐 떨어져 죽는 게 많아, 더. 아휴.